여러분, 수익률 상승에 도움을 드리고 싶은 헬퍼입니다. 국내 증시는 과열권이긴 합니다만 계속해서 일단 상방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볼린저 밴드를 좀 타던 거를 이탈한 부분은 분명히 좀 위험 요인이고요. 사실 트레이딩 관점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 잘 얘기는 하진 않습니다만 결국 내가 어디를 손절 라인을 잡느냐가 사실 트레이딩은 가장 기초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그냥 가장 <clears throat> 편하게 생각했을 때 기준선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결국 기준선이랑 이런 부분은 엄청 가깝죠. 그래서 이렇게 돌파를 할 때는 비중을 좀 크게 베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떡하죠? 거리가 상당히 멀죠. 그래서 이럴 때는 사실 좀 비중은 <clears throat> 좀 줄이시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제가 기준선 내려올 때는 안전하게 파시는 게 맞고요. 근데 이런다가 쭉 보다가 보면 <clears throat> 붙을 때가 있죠. 근데 다시 올라갈 때 아까보다는 그래도 요 정도보다는 좀 가까운 편이잖아요. 그래서 요럴 때 매수를 쳐서 들어가는 게 사실 트레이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전반적인 거 한번 그냥 다 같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Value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비싼 수준입니다. 금리는 올라가는데 주가도 같이 올라가니까 어떤 레벨로 봐도 다 사실 이제 valuation으로 판단하기에는 이미 지나간 그런 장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코스닥도 특별히 다르진 않습니다. 비싼 거는 계속해서 지금 비싼 상황이고, 그냥 추세의 힘으로 사실 <clears throat> 이제 탐욕과 과열의 랠리를 계속해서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도 특별히 다르지 않죠. 두 나라 다 사실 다 <clears throat> 고평가다라고 value로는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조업 같은 경우에도 좀 좋진 않았고, 비제조업이 그나마 조금 괜찮았고, 일단 미국 기준으로 그렇고요. <clears throat> 한국 수출액은 계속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출액 대비해서 시가총액 살펴봤을 때는 거의 사상 최고치 근처까지 와 있는 수준이다. 그래서 value 부담은 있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S&P 대비해서 글로벌 GDP도 value 부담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국내 회사채, 이제 여전채 대비 스프레드 같은 경우는 좀 내려오면서 조금 그래도 아직까지는 여전히 위험 선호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회사채 대비 스프레드, 크레딧 스프레드, 국고채 대비 회사채 스프레드도 아주 크게 벌어지지는 않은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대 강도 살펴보면은 상대 강도 같은 경우는 코스피가 계속 압도적인 모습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끌고 가고 있는 전기전자를 제외하고는 뭐 대다수의 섹터들이 다 열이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코스피가 아니라 이제 코스닥도 그렇고 뭐 미국 쪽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뭐 금구리 모든 종목들이 다 <clears throat> 대부분 언더퍼폼을 하고 있다라고 <clears throat> 보실 수 있겠고, 뭐 나머지는 그냥 추세는 뭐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 뭐 그냥 추세는 그래서 <clears throat> 왔다 갔다 계속 갑니다. 이게 영원하게 올라가는 것도 없고 영원하게 내려가는 것도 없습니다. 이게 언제까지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또 크게 올라가긴 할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국내가 더 많이 빠지든 뭐 이제 <clears throat> S&P가 더 많이 올라가든 뭐 결국은 키 맞추기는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가장 이렇게 상대 강도가 큰 원인은 뭐 결국 원화가 약세여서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실질금리 기대 인플레이션 보면 이제 뭐 미국 쪽 같은 경우 스물스물 좀 단기 쪽 기대 인플레이션 좀 올랐고요. 뭐 실질금리는 크게 변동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 이제 우리나라 쪽 기대 인플레이션도 좀 올라와 있고 실질금리도 꽤나 많이 반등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금리는 조금 레벨이 그래도 꽤 많이 반등을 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과거 대비해서 뭐 수급 쪽 살펴보면은 <clears throat> S&P 이제 상업용 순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아직까지는 좀 숏으로 들어가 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clears throat> 일단 숏 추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 뭐 PBR 이제 엄청나게 뭐 역사적 최고점 수준까지 높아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valuation도 역사적 최고점 수준으로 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그래서 코스피 수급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외국인은 현물은 좀 팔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선물 같은 경우에는 뭐 요때 기준으로는 조금 팔긴 했지만 아주 최근 기준으로는 조금 산 뭐 그런 느낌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긴 시계열로는 뭐 특별히 수급이 좋지는 않고요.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계속해서 뭐 개인만 매수하고 있는 뭐 누적적으로나 뭐 좋지 않은 장을 계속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신용잔고 같은 경우 28조 7천억 정도 가량 되면서 거의 1.2조 가량 좀 큰 폭으로 좀 증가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뭐 그 다음에 이제 지급준비금, 이제 연방준비은행 이제 대차대조표 살펴보면 이제 지준 같은 경우가 390억 달러 정도 증가가 됐고요. 이제 TGA가 412억 달러 정도 감소가 됐고 재정 지출이 일어난 거죠. 그 다음 이제 RRP, 이제 재무부 현금이 아니라 요건 이제 reverse repo, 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1339억 달러 정도가 감소가 된 게 이제 연말에 조금 증가됐던 부분이 좀 감소가 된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조금 최근 수치여서 그래요. 이게 13일 수치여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늘었었던 게 이제 줄었던 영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연준 순유동성은 좀 큰 폭으로 좀 증가가 된 모습이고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총 자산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제 한 670억 달러 정도 좀 큰 폭으로 감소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 이슈 있었던 거를 살펴본다고 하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MBS 기관들, 이제 준 모기지 기관들을 상대로 이제 2천억 달러 장기 MBS를 사라 뭐 이런 부분이 있으면서 좀 장기 금리가 튀지는 못하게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고요. 이란 쪽하고도 지금 계속 좀 이슈가 있죠. 그래서 전쟁할 분위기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제 유가가 좀 스물스물 좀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BDI 같은 경우는 좀 내려왔고 SCFI 같은 경우는 좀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가장 큰 이슈는 사실 대출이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SOFR이 아니라 이제 SLR 통과가 됐죠. 대출 증가율이 이제 평평하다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25년 말부터 해서. 그래서 이게 가장 조심해야 될 지금 시장의 리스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결국 대출이 계속 올라가면서 물가도 올라가고 금리도 올라가면 이제 그때 사실 자산시장이 저는 흔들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아마 올해 하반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연말에서 하반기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 전까지 언제까지 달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때까지는 잘 올라가는 거 먹고 이제 탈출하는 거는 계속 생각을 하면서 좀 조심히 지금 시장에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는 최근엔 대출이 이제 많이 안 나가고 있었고 아주 최근에만 나갔고 과거엔 좀 안 나가다 보니까 물가가 좀 내려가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다시 이제 올라갈 거밖에 없다. 결국은 이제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쭉쭉 봐서 이 SFR 빼기 ESFR 같은 경우에는 이제 TB를 지금 400억 달러씩 사주고 있다 보니까 이제 많이 내려왔고 이제 좀 크게 튀지는 않겠다라고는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SLR 풀어서 금리가 올라갈 때도 이런 정책을 쓸 수 있을까에 대해서가 이제 물음표인 거죠. 결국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환율이 올라가고 본원 통화가 많이 풀린 악영향을 이제 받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은행이 할 수 있는 게 없죠. 결국 남 탓하고 있는 것밖에 없는데 사실.
그렇죠. 이제 뭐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월 국채 발행 지금 현재까지는 단기 국채가 350억 달러 정도 오히려 상환이 됐고요. 다 상환이 일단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는 이제 요 정도 발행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시기 요거 잘못된 것 같긴 한데 요 식은 조금 잘못된 것 같기는 하네요. 지금 보니까 이건 뭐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이제 그래서 발행 같은 경우가 뭐 여기서 요거를 뺀 거여야 되겠죠? 이제 더한 거여야 되겠죠? 이 식이 지금 제 컴퓨터 좀 이상해서 안 먹는데, 그래서 한 1700 정도 되겠죠? 이제 1700 정도 단기 국채가 발행이 돼야 될 거고, 장기 국채는 뭐 요만큼 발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 정도 남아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쭉쭉쭉쭉 다 살펴보면은 뭐 결국은 연말이라 지금 온RRP가 좀 늘었던 게 다 감소가 됐고, 그 다음에 뭐 RRP도 뭐 마찬가지고요. 이제 TGA 같은 경우는 정부 현금을 이제 점점 쓰니까 재정 정출을 좀 줄어들고 있고, 지준 같은 경우가 이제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제 T빌 매입을 400억 달러씩 해주고 있죠. 이제 뭐 그 부분 때문에 지금 결국은 이 순유동성이 좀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뭐 사실 초단기적으로는 증시가 올라가는 부분이 뭐 이런 부분이 좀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 또 OECD 데이터를 좀 업데이트한 김에 이제 그 부분도 살펴보면, 뭐 경기 선행지수 같은 경우 이제 유럽이나 이제 한국 같은 경우가 좀 큰 폭으로 올랐고요. 뭐 미국은 그냥 소폭 올라가는 수준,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은 좀 내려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CPI 같은 경우에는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조금 내려오고 있지만 내려온 상황에서 좀 멈춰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그래서 산업생산 OECD 거 살펴보면 뭐 결국 계속 이 갭이 있죠. 이 갭만큼 결국 물가 압력은 계속해서 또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게 결국 수요고 이게 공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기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막 물가가 떨어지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좋진 않죠. 지금 양극화가 워낙 심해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가가 떨어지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좀 다른 모습인 게, 한국은 결국 수출량이 많고 판매, 그러니까 우리가 소비량이 훨씬 적죠. 그리고 소비량 같은 경우가 이 금리가 인상되면서 우리나라가 부동산 대출이 하도 많다 보니까 소비가 훅 꺾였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을 가장 좀 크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사실 남탓만 하면서 금리 인상을 못하는 게 이것 때문인 거죠. 여기서 더 올라가면 사실 금리가 더 올라가면 이제 다 무너지거든요. 이제 부동산 무너지면 은행도 무너지고 은행 무너지면 다 망가지는 거기 때문에 원화 가치는 더 떨어질 거고요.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안타까운 지금 뭐 상황이죠. 그래서 뭐 유럽 같은 경우도 특별히 다르지 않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결국은 뭐 해결책이 없기는 합니다. 결국 돈을 계속 풀어서 원화 가치를 계속 쓰레기를 만들던지 국내 같은 요인은, 아니면 이제 일본에 잃어버린 3, 40년처럼 열심히 일해서 돈을 갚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그러고 싶진 않으니까 지금 어떻게든 좀 버텨보려 하는 건데 뭐 막을 방법이 없죠. 이제 여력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좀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금하고 원자재 쪽 살펴보면, WTI 살펴보면 뭐 금은 여전히 아직까지는 롱 추세이고요. 근데 조금 약간 차트로 봤을 땐 위험해 보이는 부분이 없진 않아 있습니다. 일단 추세 자체는 롱입니다. WTI도 이제 롱 추세로 다시 돌아왔고요. 그래서 다 일단 롱 추세다라고 볼 수 있겠고, 점수화로 시켜봐도 일단 다 롱 추세고, 일단 점수는 WTI는 아직까지는 살짝 롱 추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드 일봉으로 살펴봤을 때 뭐 특이사항은 뭐 없고요. 네. 그리고 골드가 일단 한번 가면 조금 그래도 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아, 이게 유가가 생각보다 좀 길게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쭉쭉쭉쭉 다 살펴보시면 뭐 다 지나가도록 하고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뭐 WTI 같은 경우도 살펴보면 일단 뭐 초단기적으로는 한번 빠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일단 50볼린저에 걸려 있긴 합니다만 뭐 타고 갈 수도 있죠. 뭐 이번 코스피처럼. 뭐 그래서 불가능한 건 아니다. 근데 이제 확률상 낮을 뿐이지 뭐 불가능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코인 쪽도 보면은 뭐 다 일단 아직까지는 롱 추세다라고는 볼 수 있겠고요. 뭐 점수화로 시켜보면은 뭐 일단 다 100% 롱 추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롱 추세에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뭐 50 볼린저는 좀 닿여 있어서 뭐 조금 단기 과열이긴 합니다만 뭐 특별한 거는 없다. 뭐 RSI도 아직 70을 닿진 않았고 아주 과열까지는 아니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나머지 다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고요.
뭐 리플 같은 경우에도 뭐 특별히 다르지는 않다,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지표들 살펴보면은 뭐 국고 10년하고 미국채는 아직까지 일단 좀 숏 추세고, 삼성전자 여전히 롱 추세, 엔비디아 롱 추세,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는 좀 숏 추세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점수로 보면은 이제 국고는 조금 애매해졌고 3년은, 10년은 여전히 일단 숏 추세, 미국채 10년도 숏 추세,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달러 원 같은 경우에는 숏 추세, 그 다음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아직까지 롱 추세, 애플 같은 경우에도 숏 추세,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숏 추세, 엔비디아는 롱 추세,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면은 국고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좀 지지부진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 3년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조금 하향 안정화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제 국고 10년물 같은 경우도 여긴 그래도 좀 기간 조정 정도 지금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 일단 어찌됐든 조정을 받고 있기는 합니다. 기간 조정이냐 이제 가격 조정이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미국채 10년도 뭐 그냥 지지부진하게 최근 사실 오르지도 내리지도 근데 뭐 살짝 오르는 선에서 이제 RSI 좀 추세만 올라가고 있는 그 정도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달러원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이제 많이 올랐을 때, 연말에 많이 올랐었다가 이제 정부에서 개입하고 좀 빠지긴 했지만 그게 이제 또 다시 올라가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지금. 그래서 쭉쭉쭉쭉 지금 10거래일 연속으로 올라가면서 뭐 다시 또 1700, 1400, 그러니까 1500원 지금 돌파하는 거 아니냐, 뭐 지금 뭐 그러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뭐 결국은 아무 짓도 안 하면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뭐 이렇게 보여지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 보시면은 다 넘어가 있어서 이제 너무나 과열인 거에 대해서는 뭐 이견은 없습니다. 너무나 과열이긴 하고요. 이제 언제까지 가냐의 문제여서 뭐 결국 추세선 하나 이제 뚫리면 미련도 없이 이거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결국 기준선하고 벌어진 만큼 비중은 당연히 줄여야 되는 게 맞고요. 그래서 기준선 뚫리면 정말 미련 없이 매도하고 다시 또 돌파하면서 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뭐 그렇게 대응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꽤나 좀 빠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좀 조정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다 좀 조정을 보이고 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뭐 특별하게는 이상은 없고요. 여기도 좀 조정을 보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조정을 보이고 코스피보다, 아니 S&P보다 상대 강도도 좀 많이 낮아졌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특이사항은 없다. 이제 뭐 특이사항은 없다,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수들 살펴보면은 이제 다 아직까지는 롱 추세입니다. 이제 코스닥 빼고 다 롱 추세고요. 추세는 그래서 점수화 시켜보면 일단 뭐 여전히 계속해서 롱 추세긴 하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꾸준하게 일단 뭐 롱 추세기는 하다. 코스닥 빼고 이제 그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뭐 변동성 지표는 뭐 그냥 차트 때 보도록 하고, 뭐 120분봉 나스닥 선물, 현물 같은 경우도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뭐 선물도 뭐 그렇게 특이사항은 없어서 뭐 사실 설명은 뭐 생략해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나스닥 일봉 같은 경우 살펴보면 뭐 여기도 딱히 지금은 뭐 딱히 볼 게 없긴 합니다. 딱히 뭐 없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쪽 살펴보면 이제 코스피 200 같은 경우 살펴보면 과열이긴 과열입니다. 명확하게. 그래서 좀 많이 조심할 때가 된 것 같긴 해요. 이게 어떻게 봐도 이게 다섯 개로 보이거든요. 그냥 누가 봐도 다섯 개죠. 사실 차트 때 보긴 하겠지만. 그래서 이거는 뭐 사실 이제 정말 거의 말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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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왔기 때문에 뭐 이건 여기서 사실 무리할 필요가 어디에 있을까 <laughs> 사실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근데 이제 뭐 추세를 이제 역추세를 갈 필요까지는 없으니까 이제 꺾이면 바로 매도를 하고 이제 뭐 상황에 봐서 숏을 치는 그런 상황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일봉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너무나 과매수 영역이긴 합니다. 근데 뭐 계속 가고 있으니까 과매수에 가다가 이탈하면 이제 바로 대응을 하면 되는 그 정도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너무나 세 번 넘어가면 사실 뭐 끝날 확률이 거의 99%인 거죠. 사실 저게 RSI가 세 번 넘어갔다, 70을 저 정도의 규모로 하면 뭐 상당히 이제 위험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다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래서 뭐 차트로 봐도 이거는 뭐 4월 저점 이후로 뭐 너무나 명확하게 결국 한 파, 두 파, 세 파, 네 파, 다섯 파, 그러니까 결국 1, 3, 4, 5 엘리어트로 봤을 때 결국 5파가 나왔죠. 근데 이 5파가 어디까지냐의 문제입니다. 뭐 그냥 간단하게 뭐 기간론으로 생각해 본다고 쳐도 77일이었고요. 여기 조정은 뭐 여기 14일이었고 14일부터 뭐 대충 하루 이틀은 그냥 시간 관계상 대충 하도록 하겠습니다. 51일 올랐고요. 여기 조정이 좀 빠르게 끝났죠. 그래서 여기 13일 조정 받고 지금 이제 36일이니까 뭐 기간상 뭐 사실 뭐 한 번 내려왔다가 더 가는 거 정도까지는 이상할 정도는 아닙니다. 예, 모습도 여기서 이제 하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도 이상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어찌됐든 거의 마지막인 건 맞다. 이제 뭐 그 정도 마음으로 언제든 내릴 수 있게 뭐 생각을 하는 정도의 마인드로 사실 대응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볼린저도 이렇게 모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뭐 이렇게 좋은 시그널은 아닙니다. 이게 언제든 좀 탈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자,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코스닥은 확실히 추세가 안 좋죠. 이제 기준선도 밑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만약에 가지고 계시다면 요때 이제 다 매도를 한 게 맞았다 하고 다시 재돌파할 때 사면 됩니다. 이제 왜냐면 이게 떨어질 리스크가 더 큰 거지 여기서 대사는 수준이야 뭐 요 정도 차이잖아요. 요 정도는 충분히 리스크가 아니다. 어차피 더 올라갈 거니까 여기 돌파가 되면 이제 그렇게 대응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이제 뭐 나스닥 같은 경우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S&P 같은 경우나 이게 솔직히 저는 쐐기로 보이거든요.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어디로든 튈 거예요. 아주 강하게 튈 거라고 <laughs> 봅니다. 꽤나 오랜 시간을 지금 이 기를 모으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게 보통은 이제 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보거든요. 1, 2, 3, 4, 5로 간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갔으면 이렇게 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하방에 아주 강력하게 하방의 가능성이 이건 꽤나 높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꽤나 조심해야 될 자리가 아닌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우 같은 경우도 뭐 특별히 다르진 않긴 합니다. 뭐 다우도 그냥 여기도 똑같은 모습이죠. 결국 쐐기긴 하거든요. 이게 지금 다 이게 천장에서 그래서 이게 모여가고 있죠. 변동성이 계속 이렇게 커졌다가 좁아졌다가 커졌다가 좁아졌다가 하면서 다 모이고 있단 말이죠. 어찌됐든 위든 밑이든 이렇게 되면 엄청나게 발산을 하게 될 겁니다. 에너지를 모으고 나서 이제 뭐 그다음 이제 코인 같은 경우가 여기 좀 걸려 있단 말이죠. 이제 구름대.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 구름대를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이 되게 중요한 날이 되겠죠. 오늘 내일 한 모레 정도 여기가 돌파를 이제 하냐 마느냐 인데, 전 좀 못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인데 일단 돌파하는 거 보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거는. 그래서 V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준선까지는 좀 내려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빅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준선 부근까지는 좀 반등을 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도 일단 20볼린저 좀 상단을 타고 가고는 있긴 하고요. 최근 이제 타 있긴 합니다. 일단 추세 자체는 오히려 문제는 없고, 니케이도 오히려 이제 엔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면서 우리나라랑 마찬가지로 증시는 잘 가고 있습니다. 이제 결국 통화 가치가 이제 쓰레기가 되는 만큼 결국 부동산이나 주식은 올라가긴 하는 거니까요. 이제 좀 후진국형 상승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저런 케이스는. 일단 유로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볼린저가 벌어지면서 있어서 이탈하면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항생 같은 경우도 아직 고점을 갱신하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갱신하는 거 보고 롱을 쳐도 대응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그 전에는 그냥 관망을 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 결국 가장 이상적인 건 그러죠. 기준선 올라갈 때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요 저항 부분이죠. 저항 부분에서는 오히려 이 정도에서 파는 거죠. 그리고 재돌파가 되면 사고, 아니면 이제 또 상황 봐서 숏을 치던가 이제 내려가는 추세가 되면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이제 투자는. 상해종합 같은 경우는 이제 긴 꼬리가 있었으니까 이 정도면 이제 또 주의를 해야 될 시그널이 일단 나온 거죠. 긴 꼬리가 일단 생겼다. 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달러 인덱스가 구름대를 돌파하냐 마냐가 일단 좀 1차적으로 또 중요하겠다. 달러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반등을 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정부가 마사지 한번 해준 이후로 가파르게 반등을 하고 있어요. 여기 고점 돌파하면 이제 또 쭉쭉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되겠다. 위안화는 계속해서 좀 강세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WTI는 구름대까지 돌파를 했다. 이제 그러면 상방일 확률이 매우 매우 높겠다. 이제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이제 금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는 추세적으로는 롱이다. 근데 이제 이게 좀 분봉으로 봤을 때는 사실 조금 삼산이 나온 것 같긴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제 근데 일봉 추세에서는 롱입니다. 이제 국고채 10년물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 고점을 넘냐 마냐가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이 금통이니까 한번 이렇게 조정받고 갈지 그냥 바로 돌파할지는 참고삼아 보시면 되겠죠. 이제 내일 금통위에서 미국 제10년은 생각보다 이제 기준선에서 계속 조금 지지를 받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다 넘어가서 이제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볼린저 상단에 이제 올라타 있고요. 그래서 내려오면 안 좋을 텐데 일단 뭐 다시 터치하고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없진 않기 때문에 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애플 같은 경우에 이제 구름대 밑에 뭐 다 내려오면서 추세가 좋지는 않습니다. 뭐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다 꺾여 있죠. 그래서 사실 지금 추세가 좋지는 않다. 전반적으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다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추세는 뭐 코인 아까 얘기를 드렸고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다 얘기를 드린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저도 뭐 보통 그냥 요즘은 이제 저도 뭐 TradingView를 많이 쓰고 있긴 한데 그냥 애매한 거죠. 애매한 장에서는 그냥 이렇게 저는 뭐 요즘 그냥 1시간하고 5분봉짜리로 해가지고 그냥 dual up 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multi time frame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1봉 추세랑 뭐 60분봉 추세, 5분봉 추세 같을 때만 이제 매매를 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 추세 짧게 먹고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리스크가 상당히 조금 덜 할 수 있겠다. 그래서 뭐 요걸 해서 코스피 200을 본다고 쳐도 이제 그냥 제가 만든 걸로 봤을 때 상당히 이제 이격도입니다. 이격도에 표준 편차를 지금 상당히 좀 넘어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뭐 볼린저로 봐도 그렇다. 이제 이 RSI를 그냥 제가 볼린저화 시킨 건데, 그래서 지금 뭐 딱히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근데 이제 추세는 또 올라가고 있거든요. ADX 추세는 올라가고 있어서 추세가 여기서 뚝 하고 꺾이잖아요. 이제 이런 것처럼 아직은 뭐 꺾인 건 아니어서 일단 갈 때까지는 가보자. 근데 이제 위험한 건 맞다. 이제 그 정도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좋아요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